아니, 영상으로 찍지 말고 이거 봐.
엄마 낮춰서 찍어, 낮춰서.
아, 정말 이쁘다.
어, 저기네. 진주성. 촉석루, 촉석루. 저거.
아, 아 귀여워.
자전거. 아,
아, 자전거 타고 진주 여행하는 거래. 야, 진짜 이쁘다. 저건 저쪽으로 가고 이건 이쪽으로 가고.
어, 어.
아, 저쪽으로 가는 게 아니지. 얘가 여행을 하니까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
저 다. 야, 어째 저렇게 만들었을까?
아,
이번에는 남강을 따라서 김시민호에 오른
아, 배 탔네.
타고 더 넓은 곳으로 나아가는 모습 보고 계신데요.
유람선.
여러분, 뜨거운 환호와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곳 수산공연 보시다 보면 유람선과 또 김시민호 쉽게 여러분 보실 수 있죠. 낭만의 도시 진주, 사랑스러운 도시가 바로 진주시입니다. 자, 김시민호를 타고 화보가 여행을 했는데요.
하모.
여행을 마친 화보, 이제는 어디로 이동을 할까요? 여러분의 마음이 전 세계 모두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기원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얼마 전
삐딱하게 찍지 말고 좀 알았어, 찍고 있어.
만진산
왜 그렇게 찍어? 왜 한쪽으로? 중간으로 가게 찍어야지.
그리고 진주 시민이 함께 세운 봉수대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진산 봉수대, 희망의 봉수대 앞에서 화보가 여러분의 꿈, 여러분의 마음을 기원하는 그런 모습
아까 그건다 맞지? 드론.
하모.
보셨습니다.
야, 어떻게 되냐?
수백의
끝나고 난 뒤에는
또 다른 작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어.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최초의 비행선 비거가 등장합니다. 진주의 하늘에 다시 펼쳐진 비거의 날개. 과거의 도전이 오늘의 기술로, 오늘의 기술이 내일의 미래 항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비행기 비거, 우리 지역 진주가 비상을 하고 있습니다. 임진왜란 진주성 대첩에 사용되었다고 알려져 있죠. 우리나라 최초의 비행기 비거의 모습 확인을 하셨고요.
음, 최초의 비행기래.
어.
이어서 미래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미래를 위한 도약. 수백 개의 드론들이 이동을 하면서 다음 작품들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어, 어.
이제 에이에이브이 비행체가 등장을 합니다. 진주의 기술과 도전이 하늘을 넘어 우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진주가 미래 항공산업의 도약을 알리고 있는데요. 진주시에서는 국내 일 호 에이에이브이 생산기지 조성을 위해서 다양한 사업으로 미래 항공산업을 육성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에이브이 비행체에 이어서 미래와 관련해서 어떤 작품이 쏟아질지 궁금합니다. 우주와 진주의 연결, 우주위성에서 신호가 내려옵니다. 진주셋 원비. 이 빛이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며 진주가 세계와 연결이 되겠습니다. 전국 지자체 최초 초소형 위성 진주셋 원비. 진주를 세계 속 네트워크로 연결시키면서 화려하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큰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런 씨, 저걸로 어떻게 저렇게 언젠가부터 이 드론쇼가
이제 이 반짝이는 드론들이 여러분께 또 하나의 멋진 작품을 연출을 하겠습니다. 하모가 등장을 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 진주 남강 유등축제에서 여러분 다시 만나겠습니다. 하모가 하늘 위에서 손을 흔들고 있습니다. 따뜻한 인사와 함께 오늘의 여정도 끝이 나는데요. 빛으로 이어진 이야기 내년에도 다시 여러분과 이어지길 바랍니다. 진주에서 펼쳐지고 있는 축제 내일까지 이어지니까요. 끝나는 날까지 멋진 추억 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어우, 쟤네들 해서 이제 간다, 같이?